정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예술, 우리 자신의 아비투스와 움벨트를 돌보고 내 자신의 영혼을 돌보고 고노티 소톤 너의 영혼을 보살피는 그런 정말 인간다운 그런 삶을 더 많은 사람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. 좀 더 윤석열 정권보다는 이재명 정권이. 그런 의미에서 저도 응원했고 투표를 했고, 그래서 그 노장가 장장가 말했죠. 이 세상에 통치자나 권력이 없다고 느껴져야 그게 진짜 좋은 세상이거든요. 뭔가 어떤 중앙 통제적인 힘이 있는데 그 힘 때문에 세상이 나빠진다거나 그 힘 때문에 세상이 좋아진다거나 하는 것도 불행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 이후에 만약에 우리가 뭔가 개선되는 것들이 발견된다라는 것은 그것 자체도 불행한 겁니다. 그런 걸로 개선돼서는 안 되는 거죠, 이 세상이. 어떤 예술적인 어떤 창조력이라던가 즐거움, 호모루덴스적인 변화, 그런 자극, 그런 거에 의해서 세상이 이제 좋아지기 시작하는 그런 때로 빨리 가야 되겠죠. 그것이 이제 제가 영상에서 아미고님들한테 쭉 얘기해왔던 바로 선본 홍제라는 그 선본 홍제로서 그 유토피아로 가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선유를 했고, 저는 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 멀지 않았고, 그런 유토피아로 가기 위한 인간들을 각성시키는 작용이 바로 지진이라던가 전쟁이라던가 전염병이라던가 재앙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 영적인 채널러라든가 스승들이 꾹 하는 게 인간의 영혼을 깨우기 위해서 그런 과도기적인 고난이나 재난이 필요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피할 수 없는 재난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, 하지만 즐겁게 지나가면 됩니다. 아미고님들. 자기 자신의 움벨트와 아비투스를 돌보면서.